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할 부분은 이제 그 방정식이랑 이차 방정식을 전부 다 하고 이제 오늘부터는 평면 좌표의 그 파트에 대해서 들어가게 될 건데요. 그렇게 들어가게 됐을 때 이제 맨 처음에 뭐가 나오느냐, 평면 좌표에서의 이렇게 점 두 개가 있을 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이 거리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배우게 됩니다. 어, 예시를 든 하나의 직선인 먼저 점 A, 엑스원, 그 다음에 점 B, 엑스원 이렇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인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선분 에이비는 절대값을 씌우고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 이런 형식의 걸로 나타내 주실, 나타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원점인 O, O와 점 A, 엑스원은 이 점사리 O, 원점 O와 A 사이의 거리인 선분 오에이는 선분 오에이는 그냥 절대값 엑스원 이런 형식으로 씌워주시면은 이렇게 거리를 쉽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평면좌표 위에서 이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건데, 이렇게 일자로 이어진 그 평면좌표의 그 길이도 있겠지만 대각선, 대각선으로 이루어진 평면좌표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위와 같은 형식을 써줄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이전에서 배웠던 피타고라스를 이용해 가지고 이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게 됩니다. 어, 예시를 들어서 이렇게 평면좌표 위에 점 A, 점 B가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쳤을 때 선분 에이비는 루트를 씌우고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의 전체 제곱 플러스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의 전체 제곱 이런 형식으로 이제 나타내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A의 좌표는 엑스원, 와이원이 되겠고 B의 좌표는 엑스투, 와이투가 되겠죠. 이런 형식으로 두 개의 점의 위치를 알고 있을 때 피타고라스 형식을 사용해서 이렇게 풀어주면은 조금 더 쉽게 풀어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평면좌표 위에 점 원점인 영, 영과 점 A인 엑스원, 와이원 이렇게 원점과 다른 점 하나의 직선 사이 이거의 거리는 선분 오에이는 이제 어떤 식으로 나타내냐, 그냥 루트를 씌워주고 똑같은 방식으로 엑스원의 제곱 더하기 와이원의 제곱 이런 형식으로 나타내 주시면은 피타고라스 형식을 사용해서 원점과 점 A 사이의 거리를 구해줄 수가 있겠네요.